사월 십삼일 십 년에 이십억을 모으길 도전하고 있고 기록에 남기고 있는 진화입니다. 아이고, 오늘 큰일 났습니다. 오늘 <laughs> 일하다가 오늘도 사실은 비중 조절을 지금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비중 조절을 계획대로 조금 덜어내려고 했었는데 이런 씨, 일하다가 그걸 <laughs> 덜어내지 못했습니다. 이런 젠장. 그래서 오늘은 못 팔았는데 뭐 이게 뭐 결과적으로 내일이나 이렇게 봤을 때 결과적으로 오늘 못 판 게 좋은 건지 아니면 오늘이라도 팔아서 이게 비중 조절을 좀 했어야 되는지 뭐 뭐 못 판 거는 뭐 제, 제 실수니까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뭐 비중 조절을 못했다는 거. 그리고 지금 주식, 주식 시장이 정말 와 재밌습니다. 이게 참 어떻게 보면은 이게 도박과 같은 그런 느낌인데 지금 주식 시장에서 지금 음, 병, 거의 뭐 변곡점에 와 있다라고 볼 수 있죠. 지금 거의 오 대 오입니다. 오 대 오. 여기서 주식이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 주식이 떨어질 것인지에 대한 의견이 굉장히 뭐 평소에는 오를 것 같다 내릴 것 같다 어떤 이렇게 조금 뭐 칠 대 삼 정도로 그런데 지금은 정말 거의 뭐 오 대 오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라갈지 내려갈지 정말 아무도 모르고 저도 모르고 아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? 근데 지금 제가 현금을 이렇게 현금화를 시켜서 비중 조절을 하는 이유는 뭐 간단합니다. 지금 이거는 그냥 제 생각이고 뭐 여기에 맞던 항상 얘기, 이야기하지만 그런 어떤 내가 생각을 하고 선택을 하고 판단을 해서 매수 매도를 하는 거에 대한 결과는 뭐 제가 제 계좌가 뭐 개뚜까 맞든 플러스가 나든 그거는 제 판단하에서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참 생각해 보면은 하, 정말 이게 참 재밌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그래요. 그런 거 보면은 <laughs> 지금 우선 그 연준에서 나올 만한 그런 호재, 호재들은 다 나왔죠. 그리고 감산도 했죠. 그리고 코로나는 현재 진행 중인 거고, 그리고 코로나에 대한 사실 공포감도 예전과 좀 틀리지 않나요? 그냥 뉴스를 봐도 이제는 좀 무덤덤한, 지금 미국에서 몇십만 명이 됐던 뭐 몇만 명이 됐던 몇 명이 죽던 간에 예전과 틀리게 좀 무덤덤한 그런 느낌이 없나요? 저만 그러나? 그래서, 그래서 어떤 그 주식시장에서 공포가 왔을 때, 어떤 충격이 왔을 때 거기서 더 다른 더 큰 충격이 와- 오기 위해서는 동일한 충격이 오면 안 된다. 그거보다 더 뭔가 이, 어? 악재가 생겨야지 되는데, 일단은 지금 제가 현금화하는 비중 조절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일단 저도 이렇게 생각이 있으니까는 뭐 비중 조절을 하겠죠? <laughs> 그래서 그 중에 가장 큰 이유는 그냥 그겁니다. 지금 그 연준에서 나올 만한 그런 어, 호재는 다 나오고 감산도 하고, 그리고 지금 이제 실제적으로 사월 달에 지금 그 실적 발표, 일 분기 실적 발표를 이제 하고 있죠. 하고 있는데 이게 당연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실적이 음, 시장에서 예측한 그거 이상의 어떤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나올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지만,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시장에서 평가하는 그걸 뭐라고 하지? 컨센서스라고 하나? 아무튼 그 시장에서 평가하는 예상, 예상치가 어, 하회하는 그런 종목들이 <clears throat> 많이 나올 수도 있을 거라고 봐요. 그렇게 되면 이제 시장에서 충격으로 받아들이고 이제 주가도 밀릴 수가 있다. 그리고 그 지금 미국에서 연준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정책적인 부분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했지만 아직도 실물 경제에서는 이제는 극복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주식이 좀 밀릴 것 같다. 그렇다고 뭐 개폭락한다는 게 아니고 이제 왔다 리가 딸리 뭐 이렇게 할 것 같다는 거죠. 그래서 그래서 저는 비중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. 수익이 음, 난 상태가 아니더라도, 물론 수익이 난 것도 있지만 그거는 사실 올라가면은 더 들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만 그것도 비중 조절하려고 개별주도 좀 팔고 했지 한 거지 이게 뭐 수익이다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. 그리고 그, 어, 이티에프도 계좌 어떤 계좌는 뭐 한 삼, 사 퍼센트 수익이지만 어떤 계좌는, 계좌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인데도 팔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비중 조절이지 이게 뭐 수익이 나서 내가 판다 이런 느낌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기분이 그렇게 뭐 썩 좋거나 뭐 이게 수익이 나면 기분이 좋잖아요. 근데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, 지금은. 그래서 사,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사월 달에 지금 배당 시즌인데 지금은 이제 음, 중요하게 제가 보는 부분은 이제 그 전까지는 사실 환율을 그렇게 신경을 쓰진 않았어요. 워낙 그런 어, 악재들이 쏟아지다 보니까는 그때는 이제 지표건 뭐건 아무 상관없이 그냥 폭락하는데 뭐 답 없고 그런 상태인데 지금은 이제 시장이 조금 안정화를 찾고 이제 V자 반등도 하고 그렇게 된 사월 달부터 배당도 지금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지금 이 시기에 이제 외인들이 배당을 받으면은 그걸 다시 달러로 그냥 바꾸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환율이 좋아질 것 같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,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저는 비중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이후에 비중 조절을 하고 이게 주가가 오르면은 뭐 그 이후에는 들고 가는 거고 떨어지면은 다시 비중을 좀 늘리는 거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그 만약에 다시 떨어진다. 주식이 다시 떨어지면은 그때는 이제 어느 종목으로 어느 섹터로 아니 또는 코스피일지 코스닥일지 그런 것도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그때 가봐서 그 시장이 당장 다음 주, 다다음 주 그런 시장이 흐르는 거에 따라서 계획했던 것 중에 이렇게 가면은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가면은 <laughs> 거기에 맞춰서 그렇게 하게 하려고 지금 뭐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. 대응하려고 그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기다리고 있고 아, 그 정치 테마주를 제가 샀는데 그 정치 테마주가 그 뭐 수익 난 것도 있어요. 수익도 많이 본 것도 있는데 지금 수익이 안 나고 물려 있는 상태인데 내일이 마지막 날이거든요. 그래서 아, 뭐 손절을 오랜만에 거의 뭐 어, 오랜만에 손절을 하, 해야 되는 종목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. 어쨌든 뭐 시장은 그렇다는 거. 그래서 아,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. 이 주식 시장이 과연 한 육 개월, 일 년 후에 지금 이 시장을 바라봤을 때 와, 그때 이랬구나 이런 생각을 참 궁금합니다. 어떻게 될지. 어쨌든 그렇다는 거. 저는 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생존.